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이 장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십팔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십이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의 믿음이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함께 읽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는 말을 합니다. 본문을 읽다 보면 한 번씩 막힐 때가 있죠. 어? 이 말은 언뜻 예수님이 구원을 다 이루지 못하셨나 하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우리가 보통 사용할 때에 구원받았다 혹은 구원을 얻었다라고 표현하지 우리가 구원을 이룬다라고 잘 말하지 않습니다. 너희 구원을 이루라라는 이 말은 언뜻 들으면 마치 구원이 우리의 의지로 이룰 수 있는 것처럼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구원은 우리의 능력이나 지혜나 우리의 힘으로 이루어내는 게 아닙니다. 성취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이미 아시는 것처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진 선물입니다. 다만 우리가 구원에 대한 세 가지 측면이 있음을 알고 또 그것을 분명히 상기해야 되겠습니다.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칭의의 구원입니다. 이것이 구원 얻는 믿음 있는 것이죠. 과거 어느 시점에 일어난 사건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다시 오심의 약속을 주시고 승천하실 때 이미 이루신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측면은 우리 삶 가운데서 날마다 하나님의 뜻인 거룩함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구원, 성화의 측면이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현재 지금 믿음을 가지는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모습과 직결됩니다. 그리고 여기 한 가지 측면이 더 있는데 구원의 미래 시제에 해당하는 개념인데요. 영화입니다. 영화의 구원입니다. 이 영화는 우리가 주님과 같은 몸을 가지게 될 것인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이루어내지는 못할, 그러나 장차 이루어질 수준의 단계를 의미합니다. 성경에서는 이러한 구원에 대해서 칭의다, 성화다, 영화다 이렇게 구분하지 않고 그저 구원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너희 구원을 이루라라는 말은 두 번째 측면인 성화의 구원을 의미합니다. 성화의 구원을 얻기 위해서, 성화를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이 무엇이 있는지 함께 상고한 바를 세 가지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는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즉 우리가 성화를 이루기 위해서 갖춰야 될 모습 첫 번째는 항상 신실하라는 것입니다. 신실하라. 십이 절의 첫 시작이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하지요. 그러므로라는 말은 앞에 있는 내용을 반드시 살펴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앞에 이미 해놓은 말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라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바로 앞에 어떤 말씀이 나오는가? 지난 토요일 날 살펴보았던 말씀. 너희가 한 마음, 같은 마음을 품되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예수님의 희생을 본받으라는 것이지요. 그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이 절에 너희가 지금 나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한결같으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한결같아야 하는가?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즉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한결같으라, 즉 신실하라라는 말입니다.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할 때 이루다라는 말, 이 헬라어 원문에는 카텔가조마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원래 이 단어의 뜻은 힘쓰다, 이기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단어의 시제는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여전히 멈추지 않고 진행 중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너희 구원을 이루다라는, 이루라라는 말은 너희 구원을 과거부터 지금까지 달려왔고 여전히 지금도 진행 중인 상태, 즉 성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지요. 이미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구원, 이 칭의의 구원을 받은 자답게 날마다 하루하루의 삶이 거룩해지도록 거룩함으로 이기라라는 의미입니다. 거룩함에 힘쓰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곁에 있으나 없으나 항상 한결같이 믿음을 지키고 거룩을 위해 힘쓰라는 말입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처럼 겸손하며 예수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얻은 구원을 너희가 잘 간직하고 보존하고 유지하라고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 아니 당부, 아니 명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철저히 성부 하나님께 복종하셨듯이 너희도 피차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항상 한결같이 겸손하고 언제나 신실하고 범사에 교만하지 말고 오롯이 온전하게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만 경외하라는 겁니다. 바울 자신이 빌립보에 머물며 성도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며 가르쳤던 예전이나 지금 이 편지를 쓰면서 로마 옥에 갇혀서 매인 몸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지금이나 너희는 두렵고 떨림으로 주를 사랑하며 주께 복종하는 믿음의 신실함을 가지라. 그래서 한결같이 항상 신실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하는가? 십팔 절에 보니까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여기 말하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라고 할 때 이 행하다라는 단어는요, 에네르게인이라는 단어인데요. 영어의 에너지라는 말이 여기서 파생되어 왔습니다. 에네르게인이라는 말을 직역하면 힘으로 움직이다, 역사하다 이런 뜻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라는 말은 너희 안에 일하시는 분, 너희 안에 힘을 주시는 분, 너희 안에 에너지를 공급하시는 분, 너희에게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이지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일하시고 힘을 공급하시고 우리 안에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십니다. 어떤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가? 우리도 예수님처럼 되리라는 소원입니다. 철저히 순종하셔서 성부께 철저히 복종하셔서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셨고 사셨고 또 죽으셨고 그래서 완벽하고 철저하게 복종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고 그뿐 아니라 지극히 높여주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신 것처럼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 된 너희가 그리스도와 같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처럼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복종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영원히 사랑받는 자녀로 살아갈 소망을 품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사 절에 보니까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고 말씀합니다. 너희 구원을 이루라 말하면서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는 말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을 종되었던 땅 애굽에서 노예로 종살이하던 그들을 건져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서로 시비하며 갈등하고 다투었습니다.
노예 종살이로부터 구원받고 건짐을 받았어도 여전히 백성들에게는 원망이 있고 불평이 있고 시비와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아니 명령하기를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여러분 사람이 모인 곳에 원망이 있고 불평이 있고 시비가 생깁니다. 그런데 어떻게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합니까? 이게 가능하긴 한 걸까요? 내 힘으로는, 내 의지로는 불가능합니다. 안 됩니다. 못할 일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하는 단서가 있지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너희 안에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 너희에게 에너지를 주시고 힘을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할 수 있습니다. 내 뜻, 내 힘, 내 의지로 할 수 없는 것을 우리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하게 하십니다. 내가 내 힘으로 거룩해지려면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 내 안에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으로 살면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에너지와 힘을 공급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십니다. 그 주님을 붙잡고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으면 되는 것이죠. 오늘 내 의지, 내 능력, 내 노력으로는 온전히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그저 잠깐 거룩한 척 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우리의 온전한 거룩함을 위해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과 능력과 에너지로 우리의 삶이 날로 날로 주님과 친밀해지고 거룩해지고 온전해지고 그래서 성화의 구원을 이뤄갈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기억해야 할 것은, 첫 번째가 신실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자랑할 만하라. 자랑할 만하라. 충분히 자랑할 만해야 되겠습니다. 십사 절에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고 말씀한 이유는요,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신실하다 말을 듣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많이 섬긴다 하더라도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작은 일, 사소한 일에 원망, 불평하고 시비가 일어나고 갈등해서 다툰다면 그 사람을 두고 신실하다고 말할 수 없죠. 사도 바울은 십오 절에 이어서 말하길 흠없고 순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비록 너희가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상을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살라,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뭔가 흠 잡힐 게 많고 책 잡힐 게 있는 사람이 아니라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서 십육 절에 생명의 말씀을 밝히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 나오는 십육 절에 생명의 말씀을 밝혀라고 할 때 이 밝혀라는 부분에 아마 여러분들 성경책에 조그만 괄호 각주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각주를 따라가 보면 다른 사본에는 붙들어라고 되어 있다고 나올, 나옵니다. 무슨 말일까요? 먼저는 너희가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들께 살아서 빛을 드러내라.
빛으로 살라라는 의미가 있죠. 흠없는 삶으로 생명의 말씀을 밝게 비추라, 말씀이 빛을 발하도록 그 말씀을 따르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각주를 따르자면 또 한 가지, 흠없는 자녀로 살고 빛을 드러내되 그러기 위해서 생명의 말씀을 붙들어라. 말씀을 붙들어서 흠없는 자녀로 살라는 뜻이 또한 여기 담겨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를 다 마음에 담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그래서 나의 다름질도 나의 수고도 헛되지 않도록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너희를 인하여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흠없는 자녀로 살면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너희를 예수님 앞에 나가서 너희를 자랑할 만하다는 것입니다. 자랑하고 싶다는 것이지요. 너희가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빛의 자녀답게 빛으로 살면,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면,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그런 삶을 살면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온갖 고난과 박해를 다 받아가면서 다름질했던 이것이 헛되지 않았다라고 자랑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즐겨 사용했던 단어는 자랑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를 넣어서 자주 하는 표현이 너희는 우리의 자랑이다, 이런 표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했던 고린도 전후서에도 나타나고 있고요. 너희는 우리의 자랑이니라. 너희가 나의 자랑이다 말씀하는 내용은 갈라디아서에도 나옵니다. 데살로니가서에도 보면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주 예수가 강림하실 때 너희가 아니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읽진 않았지만 빌립보서 사 장에 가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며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누가 알아주고 인정해주고 자기의 수고에 상응하는 어떤 대가를 보상해주고 그걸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것 때문에 열심을 내서 복음을 위해 헌신하고 달려간 사람이 아닙니다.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자기의 생명조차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노라 당당히 또 담담히 고백했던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는 물질적인 보상을 바라지도 않았고 명예나 권력이나 어떤 이 세상의 보상을 바라거나 그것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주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상급, 자신이 받을 의의 면류관, 마침내 의로우신 재판장 되신 주님께서 씌워주실 그날을 사모하며 수고하고 애쓰고 자기의 목숨조차 아끼지 않을 만큼 죽도록 충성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자기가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던 성도들이 바르게 잘 산다, 믿음으로 온전해지고 있다, 거룩해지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면 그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과 격려가 되었겠습니까?
이런 점을 생각해 본다면 먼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결같은 신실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것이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 흠없는 자녀로 살아가는 이것 자체가 복음을 전해준 이에게 참 보람찬 일이고 힘이 나는 일이라는 것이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복음을 처음 전해준 사람이 있습니까? 그것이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의 부모님일 수도 있고 직장 동료일 수도 있고 가까운 이웃이나 친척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처음 복음을 전해줄 당시만 하더라도 여러분은 영적인 어린아이였을 것입니다. 초신자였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믿음이 성장하고 영적으로 성숙을 거듭하면서 영적인 어린아이를 벗어나 영적인 청년으로, 영적인 어른으로 장성하고 그 소식을 나에게 복음을 처음, 처음 전해준 사람이 들으면 얼마나 보람차고 기쁘고 감격스럽겠습니까? 이천삼 년도에 첫 사역을 시작할 때 중학생들을 맡아서 처음 전도를 했었습니다. 처음 복음을 전했던 친구가 이십 년이 지난 지금 이제 청년이 되고 결혼을 해서 집사가 되었습니다. 매년마다 오월달쯤 되면 이렇게 도사님 도사님 그러면서 전화가 오는 친구가 있는데, 전도사였으니까요. 뭐 그렇게 그, 아, 그 친구가 복음을 인해서 전혀 복음을 전해 듣지 못했던 친구가 복음을 전해 듣고 매년 그 아이가 그 친구가 이제 교회 생활을 하고 세례를 받고 교회에서 봉사를 하고 교사도 한다는 소식을 매년 조, 매년마다 조금씩 조금씩 더 성장하고 있는 것을 소식을 들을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기쁘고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그 아이를 볼 때마다, 그 친구를 볼 때마다, 이제 아이라고 할 수 없죠. 그 친구를 볼 때마다, 그 집사님을 볼 때마다 아, 어디 가서 자랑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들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한 마음이 그렇다는 것이지요. 너희가 잘 살아서, 너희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삶을 살아서 내가 그리스도의 날에 너희를 자랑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자랑하고 싶을 만큼 온전한 삶, 흠없는 삶을 살고자 몸부림치며 발버둥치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이 사탄에게 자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탄에게 너가 욥을 주시하여 보았느냐? 그같이 나를 경외하고 경건하고 거룩한 이가 없느니라. 그렇게 욥을 하나님이 사탄에게 자랑하지요. 욥의 신실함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가져야 될 소원 두 번째가 있다면 하나님, 그 욥의 신실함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항상 신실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우리를 자랑하고 싶을 만큼 그러한 거룩하고 온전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셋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다 바쳐도 아깝지 않은 삶을 사십시오.
첫째, 신실하라. 둘째, 자랑할 만하라. 셋째, 다 바쳐도 아깝지 않은 삶을 살라. 헌신하라는 뜻입니다. 십칠 절에 사도 바울이 말씀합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라. 그런 십팔 절에 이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함께라는 단어와 기쁨이라는 단어를 반복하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아깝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 나오는 전제, 스펜도라는 헬라어 단어는 원래 원문 뜻은 쏟아붓다라는 뜻입니다. 소모하다, 소비하다라는 영어 단어 spent가 여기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이 전제, 예전 개역 한글 성경에는 관제라고도 나오는데요. 제사 때 제물을 불태워 바치고 나서 마지막에 이 포도주나 감람유, 이 관유를 하나님 앞에 마지막 한 방울까지 남김없이 부어드리는 제사의 마무리 과정에 쏟는 제사의 방법입니다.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남김없이 부어서 그것이 이제 액체가 연기가 돼서 기체가 돼서 하늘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상달된다는 의미가 있는 것이지요. 여기서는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피를 하나님의 제단에 남김없이 쏟아 붓겠다는 말, 그런 각오가 담겨 있습니다. 디모데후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자기의 마지막이 가까운 줄 직감하면서 아들처럼 아끼고 사랑하던 목회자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당부하기를 내가 전제와 같이 부어졌으니 이렇게 표현하지요. 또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삶을 들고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로 비유를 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영적 제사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믿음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뜻인 거룩을 이루어간다면 기꺼이 나는 너희 믿음의 제물 위에, 그 섬김 위에 나를 전제로 부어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바쳐도 아깝지 않고 기뻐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과 섬김의 제물을 드린다면 나는 내 생애를 다 바친 후에도 후회함이 없겠다라는 말입니다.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명령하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받아 누린 그 구원을 유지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하며 교만하지 말고 겸손히 주를 섬기라. 너희가 믿음으로 살면 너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믿음의 제사의 주인공이 되고 나는 그 전제에 부어지는 마지막 기름 한 방울이 되더라도 기뻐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는 옥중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감옥에 갇혀있고 매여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 분위기가 굉장히 밝고 굉장히 기쁨이 넘칩니다. 기쁨이라는 이 카라라는 단어를 무려 열세 번 이상 사용하고 있고요. 또 함께라는 단어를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자입니다. 말씀을 담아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제가 우리가 신자다라고 설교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왜 신자다라고 붙였냐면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신실하라, 자랑할 만하라, 다 바쳐도 아깝지 않은 삶을 살라. 그래서 신자다라고 붙여봅니다. 신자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오늘 이 하루를 살아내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조금 더 부끄러울 것이 없는, 나에게 처음 복음을 전해준 사람에게 내가 얼마나 성장하고 얼마나 성숙하고 얼마나 온전해졌는지를 인해서 그 사람이 나를 자랑할 만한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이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